안녕하세요, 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모속눈썹에도 처지지 않고 인형눈 되는 마스카라를 고르는 방법과 그리고 함께 다양한 제품들을 비교를 해볼 건데요. 난 마스카라만 하면 망해 하시는 분들, 그게 내 속눈썹 탓이 아니라 마스카라 탓입니다. 뭐 마스카라 고르는 방법으로 뭐 실리콘 타입이라든지 뭐 봉 타입, 뭐 바나나 모양, 뭐 다양한 그런 고르는 방법들이 정말 복잡하게 있잖아요. 그런 모양을 고르기에 앞서서 우선 직모 속눈썹을 축 처지지 않게 그냥 바짝 컬링을 해주는 마스카라 고르는 방법을 먼저 소개를 할게요. 바로 요 이런 마타입 기름종이에 마스카라 액을 콕콕 찍어보면 되는데요. 액을 찍어보고 뒷면을 보면 그냥 까만 경우, 이럴 때는 처지지 않는 타입입니다. 근데 흐릿하게 변하면 수분감이 많아서 처지는 타입이에요. 엄청 간단한 방법으로 마스카라를 고를 수 있죠. 이렇게 마스카라 액을 점검을 했으면 내가 원하는 컬링을 만들어줄 마스카라 제품을 찾으면 됩니다. 그럼 다양한 메이블린 뉴욕 마스카라를 사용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메이블린 뉴욕의 일곱 가지 마스카라들을 만나볼게요. 먼저 매그넘 바비 워터프루프 마스카라예요. 두 가지의 길이가 다른 듀오 화이버로 속눈썹을 더 길게 연장시켜준답니다. 속눈썹과 볼륨감 모두 탁월하고 바비 인형같이 촘촘한 긴 래쉬를 연출할 때 추천해요. 다음은 매그넘 워터프루프 볼륨 마스카라예요. 기존 제품보다 콜라겐이 백 퍼센트 더 들어가서 풍성한 볼륨감도 연출하면서 가루 날림과 뭉침이 적어 쉽게 사용하기 좋은 마스카라예요. 롱 래쉬도 괜찮지만 두께감을 더 주는 볼륨 최강 마스카라예요. 롱 래쉬 마스카라를 바르고 이 마스카라를 바르면 효과는 정말 삼백 배가 됩니다. 폴시 볼륨 익스프레스 마스카라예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히 메꿔주는 촘촘한 브러쉬 마스카라예요. 세밀한 브러쉬가 눈 앞과 뒤까지 꼼꼼하게 컬링을 해준답니다. 매그넘이 두께감 있는 볼륨이었다면 폴시는 좀 더 얇고 자연스러운 볼륨, 숱 자체가 많아지는 느낌의 마스카라예요. 볼륨 익스프레스 하이퍼컬 마스카라입니다. 뷰러 브러쉬가 뷰러 없이도 바짝 컬링해주는 컬링 마스카라예요. Curl Lock formula로 무게감이 없어서 가볍게 사용 가능합니다. 롱 래쉬보다는 깔끔한 볼륨감이 장점인 마스카라인데 고정력이 좋아서 번짐이나 가루 날림 없이 하루 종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다음은 그레이트 래쉬 마스카라예요. 가장 베이직한 스타일의 마스카라로 메이블린 마스카라 중 브러쉬가 작은 편이라 언더에도 바르기에 좋아요. 뭉침 없이 깔끔히 발리는 그런 마스카라입니다. 짧은 속눈썹에 힘을 실어주는 타입이라 언더 래쉬에 바르기에 아주 적당해요. 래쉬 센세이셔널 블루밍 마스카라예요. 삼백육십 도의 lash catcher 브러쉬가 숨은 속눈썹까지 찾아 컬링해주면서 더욱 풍성함을 느낄 수 있는 마스카라예요. 다만 저처럼 원래 숱이 없는 사람은 큰 볼륨감은 느끼지 못하는 마스카라입니다. 액이 얇고 고르게 나오는 실리콘 브러쉬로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연출 가능해요. 매그넘 빅샷 마스카라입니다. 이번 이천십칠 년 새롭게 출시 예정인 마스카라예요. 볼륨과 래쉬 모두 완벽하게 잡을 수 있고 가벼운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어서 가루 날림이나 번짐 없이 사용 가능한 마스카라랍니다. 기존 메이블린 뉴욕의 마스카라들보다 브러쉬 솔의 길이가 짧아서 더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요. 볼륨과 롱 래쉬 모두 자연스럽게 연출 가능합니다.
이렇게 마스카라 고르는 꿀팁과 함께 메이블린 뉴욕의 마스카라들을 함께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미묘하게 컬링감도 다르고 숱도 다르고 뭔가 느낌이 다 다르지 않나요? 이 마스카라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바로 요 새로 출시되는 이 빅샷, 요 매그넘 바비인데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마스카라는 어떤 제품인가요? 댓글로 함께 남겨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메이블린 뉴욕의 마스카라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